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아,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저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저도 계속 분갈이만 했네요. 집에서요. 제가 분갈이 하면서 느낀 건데, 아, 좀 다양한 애들이, 다양한 사이즈 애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화분 분갈이를 하면서 느낀 제 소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다양한 애들 사이즈별로 다양한 애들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좀 저렴하고 이런 애들로 갈게요. 네, 요거는 구종 세트예요. 아, 맨 앞에다가 놔두면은 뭐 조그만 애, 조금 애들을 키우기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애들, 빨간 포트나 요런 애들은 빨간 포트도 괜찮고요. 아, 요런 건 빨간 포트도 뭐 한 포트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좋은 그런 사이즈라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육 센티미터 나와요. 입구가요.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한번 재볼까요? 높이는 한 다리까지 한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애들입니다. 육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애들이고요. 또 요런 애들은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네, 요런 애들하고 이렇게 아홉 가지를 묶었습니다. 묶어서 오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콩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콩분이라도 뭐 요런 사이즈예요. 너무 입구가 이렇게 아주 작진 않아요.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입구가요. 네, 요런 애들까지 묶어서 구종을 묶어서 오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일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은 도양분이에요. 도양 신상이죠. 아, 요거는 또 요런 복주머니 모양 하나 섞었고요. 또 요런 빨간 포트를 심을 수 있는 요런 애들을 네 개 섞어서 전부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를 섞어서 사만 원에 가겠습니다. 꽃 색깔은 이렇게 섞이지 않게 제가 랜덤으로 갈게요. 네, 색깔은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다 예뻐요. 요런 애들 사이즈 한번 재면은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나오죠? 입구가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이고요. 또 그 옆에는 또 몇 센티미터 나오나 얘도 한번 재볼까요? 얘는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애예요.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얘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높이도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 팔 점 오 정도 나와요. 높이도요. 빨간 포트 하나 심으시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네, 오 종 해서 사만 원에 가겠습니다. 또 요거는, 아, 입구가 이렇게 보시면은 화분이 입구가 요런 애입니다. 위로 올라가 밑에는 좀 약간 넓죠? 물구멍도 이렇게 크고요. 아주 물마름도 좋은 그런 흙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네, 사이즈 좋습니다. 입구가 칠 점 오 정도 나와요. 칠 점 오 정도 나오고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약간 좁아지는 사이즈라서 아, 상당히 예뻐요. 예. 요것도 사 종을 묶었습니다. 사 종을 묶어서 얘도 삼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입구 한번 재볼까요? 요건 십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오죠? 거의 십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옵니다. 높이는 한 구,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요런 애들 군생을 심어도 좋고 뭐를 심어도 괜찮은 그런 예쁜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개 묶어서 예, 삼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사 번 갈게요. 사 번 가성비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사 번은요, 가성비 아주 좋은 요 달 항아리 같은 요런 화분이고요. 요거를 다섯 개, 오 종입니다. 다섯 개를 묶어서 요거 오만 원에 갈게요. 만약에 다섯 개가 다 필요, 개당 만 원씩 계산하시면 되세요. 다섯 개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맞는 개수, 필요한 개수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입구 구 점 오 나오고요. 입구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구 점 오, 높이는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 다섯 개를 묶어서 요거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더 필요하시면 더 얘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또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요거 들꽃 공방 거예요. 아, 굉장히 요것도 물마름이 좋고 화분이 예쁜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물 흐르는 요 구멍도 있고요. 네, 이렇게 물구멍 큼직한 애들이라서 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제가요. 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팔 점 오 정도 나와요. 높이는 팔 점 오 나오고요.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가 조금 못 나오네요. 어떤 애들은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도 있고 요건 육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한 칠 센티미터 거기 가까운, 나, 가까이 나오네요. 네, 요런 애들입니다. 요런 애들 개당 만 원씩 따져가지고 다섯 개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요것도 뭐 다섯 개 다 필요 없으신 분들은 뭐 세 개, 두 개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이렇게 빼서 예, 요거 낮게 판매 다 가능한 거니까요. 개당 만 원씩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육 번 가겠습니다. 육 번은 요거 도양분이고요. 도양분 이렇게 또 예쁜 화분. 요거는 오 종으로 묶어서 아, 개당 팔천 원씩이에요. 사만 원 가겠습니다. 요거 입구 한번 재워드릴게요. 입구가 칠 센티미터고요. 입구가 칠 센티미터입니다. 칠 센티미터고 높이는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애예요. 얘도 올라갈수록 입구가 좀 작아진 애예요. 밑에는 좀 큼직한데 이렇게 큼직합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생겼고요. 물마름도 좋아요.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물마름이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건이분 소개하겠습니다. 칠 번이에요. 칠 번 건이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예뻐요. 건이분이. 이렇게 아주 예쁘답니다. 요건 또 사다리 모양이 있죠. 사다리 모양이 있고 다리도 이렇게 마차다리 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것도 대문이도 이렇게 있고요. 보라 색깔 대문이 있고요. 그러니까 보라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세 개 세트를 묶어봤어요. 한 개당 만 사천 원이고요. 세 개 하시면 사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 사이즈 제가 한번 재볼게요. 한번 보세요. 사이즈 한번 얘가 한번 재볼까요? 십 센티미터가 넘게 나오죠? 입구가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 나오고요. 높이도 십 나오는 그런 애, 그런 사이즈예요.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주 물마름도 좋습니다. 얘네들은요. 그 다음에 또 팔 번 가겠습니다.
팔 번은 요거 꿈공방, 꿈, 꿈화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고, 위에도 약간 프리스타일로 살짝 위에가 이렇게 올라가서 벌어졌어요. 그래서 뭐를 심어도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입구는 십일 나오는 애예요. 이렇게 또 색깔이 이거는 아, 개당 만 사천 원씩이고요. 세 개 묶어서 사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꽃, 흰색 꽃, 파란색 꽃, 노란색 꽃, 빨간색 꽃 이렇게, 어, 꽃 색깔별로 갈게요. 네, 개당 만 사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언화분, 다들 예뻐하시는 언화분, 작품 같은 언화분 소개하겠습니다. 언화분 너무 예쁘죠? 이 화분은. 이 언화분은 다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또 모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언화분요. 이렇게 둥근 분 하나 하고 사각분 두 개 하고 이렇게 또 조그만 분 한 입구가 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분하고 세 개, 네 개를 제가 묶어봤어요. 네 개를 묶어서 언화분은 요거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사이즈 제가 작은 애부터 한번 요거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구 센티미터입니다. 얘는, 얘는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입구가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구 점 오 정도 나오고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애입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졌어요. 밑에는 넓, 넓어요. 이렇게요. 넓고 위로 올라갈수록 약간 좁아진 그런 스타일입니다. 요것도 사각분이 이렇게 또 있어요. 얘 하나가 지금 삼만 이천 원입니다. 요거 세 개 다 묶었습니다. 요거 삼만 이천 원짜리고요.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제가 구만 원에 가니까요. 아, 가격을 제가 원래 계산하면 구만 사천 원이에요. 근데 사천 원 끝다리 제가 띄었습니다. 요거 입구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애입니다. 입구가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아, 높이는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애입니다. 이거 사천 원 디씨한 가격이에요. 디씨를 해서 이렇게 네 개 사종을 해가지고 언화분은 요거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 십 번이요. 십 번은 또 요런 핑크 색깔 꽃하고요. 요런 꽃하고 또 요런 사각하고 사각 두 개 하고요. 또 요렇게 조그만 애 조금이 하고 이렇게 세 개, 네 개를 묶었습니다. 네 개 묶어서 얘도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원 가격은 구만 사천 원이에요. 색감들이 다 예뻐요. 그 다음에는 또 요거 노란 꽃이네요. 요거 노란 꽃이고요. 요런 꽃입니다. 아주 예쁘죠? 노란 꽃이고 또 요런 노란 이게 무슨 꽃일까요? 요건 또 장미가 있고요. 또 요런 애들이 있습니다. 요런 애들 사이즈 다 요거는 입구가 아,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애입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고 수세분이라 조금씩 차이가 나요. 칠 점 오 정도 나, 높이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입구도 팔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색깔 쓰시면 이렇게 사이즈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묶어봤어요. 얘네들요.
십이 번 제가 또 해봤습니다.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두 개를 묶었습니다. 십이 번은 두 개 묶어서 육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개당 삼만 이천 원씩 계산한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입구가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얘는 팔 점 오 정도 사-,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키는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다 나오죠. 구 점 오? 그 정도 나오는 애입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아우 예쁘네요 진짜. 작품입니다. 이런 애들은 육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이요. 네, 십삼 번도 이렇게 액자 속에 각 이렇게 꽃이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진짜. 얘도 삼만 이천 원씩입니다. 개당 두 개 묶어서 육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아, 입구 센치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입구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언화분은 정말 예뻐요. <laughs> 그래서 언화분을 요거 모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이번에는 타원형인 스타일입니다. 스타일이 약간 달라요. 여기 타원형으로 나왔어요. 요거 십사 번입니다. 언화분 십사 번이요. 너무 예쁘죠, 색감이요? 아, 보라색 바탕에 하얀 창문이고 핑크색깔 커튼이 그려져 있는, 여기 보시면은 아주 너무 예쁩니다. 진짜. 이런 건 타원형이에요. 요거 사이즈 한번 제가 한번 재봐, 재봐 드릴게요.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제가 묶어봤습니다. 아, 입구가 십, 십 점 오 나오네요. 입구가 십 점 오 나오는 화분이에요. 입구가 십 점 오 나오고요. 또 보라 색깔하고 노란 색깔하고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요거는 오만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거 노랑에다가 이렇게, 음, 꽃이 이렇게 흐트러지게 피어 있는, 어, 그런 화분입니다. 두 개에서 오만 칠천 원 묶었고요. 그 다음에 또 오만 십오 번이요. 십오 번은 주황색 바탕에 이렇게 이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동화 속에 한편의 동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또 이렇게 보라 이런 무늬가 있고요. 요것도 두 개에서 오만 칠천 원에 묶었습니다. 요것도 사이즈는 작은 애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가 얼마 나올까요? 입구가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입구가 팔 센티미터 나오고, 아, 높이는 아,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타원형은 합식을 해도 좋고요. 요런 애들은 여기도 두 포트 정도 합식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요런 뭐를 심어도 좋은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물마름도 좋게 생겼어요. 화분이요. 토분 분위기가 진한 그런 화분이고요. 요거는 아, 무슨 집일까요? 이렇게 또 아주 예쁩니다. 집이 두 채가 있는데 여기 또 꽃나무도 있고요. 이런 화분입니다. 한편에 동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언화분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또 요거는 또 하얀 바탕에 이렇게 장미가 이렇게 네 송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오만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오만 칠천 원에 갈게요. 큰 애분, 큰 애는 입구가 요거 십 나옵니다. 입구가 십 나오고요. 작은 애는 얼마 나올까요? 작은 애는, 아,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얘는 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입구가요. 팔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예요.
네, 십육 번이었고요. 요거 십칠 번이요. 십칠 번은 또 그린색 바탕에 이렇게 담벼락에 하얀 담이 쳐져 있고 꽃이 있고 이렇게 창문에 있고 창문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가로수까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화분이 너무 예쁘죠. 이런 화분입니다. 이 화분하고 또 보라색 바탕에 이렇게 나무에 꽃이 흐트러지게 핀 이런 화분 같이 가겠습니다. 두 개에서 이거 오만 칠천 원 갈게요. 아, 너무 예뻐요. 원화분들은 아, 이전에 제 구독자님이 사진을 찍어서 한번 보내주셨는데 원화분을 이렇게 모으시더라고요. 장식장에다가. 근데 너무 예뻤어요. 네, 그 다음에는 십팔 번 가겠습니다. 십팔 번은 삼 종으로 묶었습니다. 아, 너무너무 하나하나 다 예뻐요. 이렇게 또 초록 바탕에 요 장미가 이렇게 있고요. 이런 무늬가 있고요. 또 보라색 바탕에 또 꽃이 이렇게 흐트러지게 피었습니다. 얘는 또 무슨 꽃, 들국화인가요? 무슨 꽃이 이렇게 피었고요. 세 개를 묶어서 아, 할인을 좀 했어요. 제가 십팔 번은 할인을 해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원래 팔만 이천 원인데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십구 번이요. 십구 번도 한편에 무슨, 음, 그림 같은 이런 좀 사이즈가 큼직한 애들이에요. 십구 번은. 십구 번은 삼 종을 묶었습니다. 십구 번 삼 종이 전부 다 십만 이천 원이에요. 근데 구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입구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옵니다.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아, 십일 정도 나오죠. 한 십이, 십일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요 사이즈가 큼직하고 얘 하나만도 지금 이게 사만 원입니다. 요런 애들 있고요. 요것도 또 큼직, 요거는 요 다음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또, 아, 기차인가요? <laughs> 요런 애들 있고요. 요것도 요런 꽃무늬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아, 할인을 해가지고 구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할인이 좀 할인폭이 좀 크죠. 요거는요. 그 다음에 더 큰 사이즈. 아, 이십 번은 이렇게 큼직한 애입니다. 사이즈 보시면은 큼직한 애예요. 사이즈가 아주 좋죠. 요거는 얘 하나만도 사만 이천 원입니다. 근데 세 개를 이렇게 묶었어요. 제가 아, 사려마, 저렴하게 묶어서 아, 이십 번은 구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세 개를 묶었습니다. 사이즈 요것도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십이 넘게 나옵니다. 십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안으로 오그라들었어요. 근데 원래 사이즈는 더 큽니다. 이게 지금. 근데, 어, 높이는 십사, 십삼 점 오 정도? 십삼? 그런 사이즈예요. 이렇게 보라 색깔 나무에 보라 색깔 꽃이 피어, 핑크하고 보라 꽃이 폈네요. 아주 나 예쁩니다. 무슨 꽃인지 이렇게 빨간색이랑 이렇게 세 가지를 묶어서 요것도 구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할인폭을 좀 크게 하네요. 제가.
원화분들은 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네, 이번에는 또 양이분 가겠습니다. 한동안 양이분을 못 올렸네요. 양이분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양이분 올립니다. 요거는 개당 만 오천 원짜리예요. 만 오천 원씩이고요. 아, 네 개를 묶었습니다. 네 개를 묶어서, 아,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양이분 이십일 번이요. 이십일 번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제가, 아, 요 사이즈에다가 한번 심어서 키우는 게 하나 있어요. 프레니 이렇게 키웠는데, 아, 아주 예쁘죠? <laughs> 이게 몇 년 쓴 거랍니다. 그래서 잘 자라요. 이렇게 오래 쓴 화분이라도 양이분은, 음, 별로 표시가 안 납니다. 이렇게요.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이게 얼마 나올까요? 십일 거의 다 나오네요. 십일 거의 다 나오죠? 십일 다 나오고 입구가, 아, 높이는 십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사이즈들이 조금씩 다 달라요. 아, 얘도 십일 나오, 십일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또 그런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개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십이 번이요. 이십이 번도 아, 이렇게 네 개를 묶었어요. 다 하나, 요건 약간 목대가 있는 애들 심어줘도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하나같이 다 예뻐요. 화분들이 예뻐서 양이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네, 요건 잔꽃이고요. 큼직합니다. 이렇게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요거 개당 만 오천 원씩 네 개 묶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요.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이요. 이십삼 번은 조금 큰 애들입니다. 얘는 목대도 이렇게 입구가 좀 크고요. 이거는 세 개를 묶었습니다. 이렇게 세 개 묶어서 큼직하죠? 얘네들은 좀 큼직한 애들입니다. 세 개를 묶었습니다. 이렇게요. 아주 예뻐요. 묶어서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것도 핑크꽃이 있고요. 이렇게 이쁩니다. 얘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얼마 나오나? 음, 요거 십일 점 오, 한 십이 가까이 나오, 나옵니다. 십일 점 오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도 한 십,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요런 데 묶었습니다. 세 개 묶어서 요거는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아, 목대 있는 애들 심을 수 있는 화분을 소개할게요. 요거는 세 개를 묶어서 요것도 이십사 번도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구 센티미터 나오고, 아, 높이는 십이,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애들입니다. 그런 사이즈 두 개 있고요. 또 요런 애들도 있고요. 그것도 너무 예쁘죠? 요건 키가 약간 작은 대신에 입구가 좀 큰 애입니다. 얘는 입구 한번 제가 재볼게요. 얘는 얼마 나오나요? 십 점 오 정도, 십일 거의 다 나옵니다. 십 점 오 정도 나오는 애예요. 네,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이십사 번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이제 좀 큰 애들, 아, 대품을 심을 수 있는 요거 목, 어, 그런 애들 소개하겠습니다. 세 개 소개하, 이십오 번 소개할게요. 이십오 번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이십오 번은 아, 이게 오만 원짜리예요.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요. 입구가 십사가 나와요. 입구가 십사가 나옵니다. 십사 점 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높이는 이십일이 나, 이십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이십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롱분입니다. 아주 예뻐요. 그 새송이가 이렇게 있는데 색감이 아주 예쁘답니다. 색감 한번 봐주세요. 아주 예쁘죠? 색감 예쁘죠? 네, 그런 이십오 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십육 번 가겠습니다. 이십육 번도 아, 이거 오만 원짜리예요. 아, 이렇게 예쁘게 예쁜 애들도 소개합니다. 이십육 번이요. 요거 오만 원씩 나가겠습니다. 아주 예쁘죠? 아, 키 한번 재볼까요? 키 얼마 나오나요? 아, 십구 정도 나옵니다. 키는 십구 정도 나오고요. 아, 입구는 한 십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애입니다. 요거 오만 원 나가겠습니다. 요거 진사예요. 아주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오묘하면서도, 아, 진사 요거 오만 원짜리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단화분 가겠습니다. 단화분 개당 만 천 원씩이고요. 요거는요, 아, 위로 올라갈수록 이렇게 위에가 좀 커지는, 넓어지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아, 붙여놓기도 좋고 입구가 굉장히 커요. 얘네들이. 그래서 다섯 개를 묶어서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제가요. 입구가 한 십일 점 오 정도 정도 나옵니다. 십일 점 오, 외경, 외경 십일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그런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이에요. 네, 이십칠 번이요. 이십팔 번이요. 요 색감은 제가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아, 색감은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색감 다 겹쳐지지 않게 이렇게 흰색, 아, 이런 색깔, 뭐 푸른 색깔, 핑크 색깔, 어, 요 위에 색상으로, 요 위에 색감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가겠습니다. 그 다음엔 이십구 번이요. 이십구 번도 요거, 아, 제가 어저께도 여기다가 분갈이를 했는데, 아, 참 쓰기가 좋아요. 사이즈도 좋고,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십이 정도 나와요. 입구가 십이 나옵니다. 화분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십이가 나오고요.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그런 애예요. 제가 여기다가, 아, 어, 저 어제 제가 분갈이 하면서, 아, 몰개인 중품을 심었어요. 모-, 몰개인 중품을 심었는데, 아, 예쁘더라고요. 창심기 진짜 좋은 그런 분인 것 같아요. 분들을 고르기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근데 여기다 심으면 좋아요. 제가 몇 개나 심었습니다. 이, 이 화분에다가. 제가 써보니까는, 아, 진짜 좋은, 쓰기가 진짜 좋은 그런 화분인 것 같아서 제가 강추드려요. 그 다음에는 또, 아, 네, 삼십 번 가겠습니다. 삼십 번은 다육맘들이 다 좋아하시는 수화분이야. 예쁜 수화분. 예뻐서 이 화분은 다 좋아하시죠? 수화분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예쁘고요. 얘네들 또, 아, 삼십 번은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좀 큰 애들입니다.
십일 정도 나오죠. 입구가 십일 정도 나오는 애고요. 아, 높이는 십일 점 오 정도 나오는 애입니다. 요거는 개당 삼만 원짜리예요. 두 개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좀 사이즈가 큼직하게 나온 애들이에요. 아, 또 삼십일 번은 큰 애하고 작은 애를 하나 제가 또 섞었어요. 이렇게 삼십일 번은 제가 섞어서, 음, 두 개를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삼만 원짜리고요. 요거 삼만 원짜리고요. 요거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확 차이가 나죠? 이렇게 보시면 차이가 확 날 거예요. 위에서 보시면요. 두 개를 묶어서 택배비 없이 가기 위해서, 무료 택배하기 위해서 두 개 오만 원에 묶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이 번도요. 삼십이 번도 입구가 큰 애 하나 하고요. 요거 삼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큼직해요. 얘하고 요거 이만 원짜리입니다. 두 개 묶어서 오만 원에 묶었습니다. 무료 택배 하려고 묶었어요. 제가 심었는데 요거는 약간 사각분이거든요. 예쁘더라고요. 이렇게요. 큼직한 애를 심었는데 예쁘, 예쁜 것 같아요. 삼십삼 번이요. 삼십삼 번도 요거 큼직한 애 하나 하고 또 작은 애 하나 하고 이렇게 묶어서 요거 오만 원에 갈, 어, 무료 택배 할 수 있게끔 오만 원에 묶었습니다. 해바라기까지 묶어봤어요. 해바라기끼리요. 해바라기 예쁘죠? 그 다음에는 또 요건 큰 애 두 개를 묶었습니다. 요건 큰 애 두 개를 묶어서, 음, 개당 요거 하나에 사만 원짜리예요. 두 개 묶어서 요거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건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얘가 이 사이즈예요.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이런 사이즈예요. 이게 큼직한 애를 제가 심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요거 삼십사 번은 두 개 묶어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삼십오 번이요. 삼십오 번 요거는 사 종에서 오만 원으로 묶었어요. 제가 사이즈 한번 대드릴게요. 어, 요거는 한 십이 정도 나와요. 십이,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는 애들이고요. 아, 중품 창 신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창분이고요. 또 여기는 높이가 또 이렇게, 어, 십삼 정도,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는 이런 분이고요. 요것도 입구가 사이즈 좋습니다. 이것도 입구 사이즈 한번 제가 볼게요. 재볼게요. 입구가 요거 십 센티미터 나오는 십 점 오 정도, 외경이 십 점 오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개를 묶어서 요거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또 무료 택배하기 위해서 제가 묶어봤어요. 그 다음에는 또 삼십육 번이요. 삼십육 번. 아, 요것도 뭐 대품 창을 신기도 괜찮고요. 군생을 신기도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화분은 예쁩니다. 아주 요거. 입구가 십팔이 나오고요. 입구가 십팔이 나옵니다. 얘가 입구가 십팔이 나오고요. 십팔 나오고, 아, 높이가 십삼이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색감도 참 예뻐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세 개에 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요거는 개당 이만 사천 원씩 나갑니다.
군생이나 창심기 좋은 그런 창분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구 번이요. 삼십구 번, 사십 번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할 거고요. 요거는 개당 이만 원씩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십구 점 오 나옵니다. 길이가 십구 점 오 나오고요. 폭이 얼마 나올까요? 폭이 십 센티미터 나오는 분입니다. 폭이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아, 십일 나오는 그런 사이즈예요. 여기다 합식하기도 좋고 여기다가 뭐 군생을 심어도 좋고, 어, 그런 화분입니다. 가성비 좋은 단화분이었어요. 그 다음에는 아, 또 많이 기다리시는 읍내분으로 가겠습니다. 읍내분 너무 예, 화려하고 예쁘죠? 읍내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아, 제가 사십일 번이요. 사십일 번은 제가 세 개를 묶었어요. 세 개를 묶어서 이렇게 좀 할인을 하기 위해서 세 개를 묶었습니다. 세 개 묶어서, 아, 색감을 골고루 묶었으니까요. 아, 개당 삼만 원씩이에요. 세 개 묶으면은 구만 원이겠죠? 하지만 팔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십일 번이요. 사이즈는 보통 한 십일 정도 나와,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사십이 번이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런 사이즈 한번 제가 한번 재보드릴게요. 한 십일 점 오 정도 나오죠? 아, 십일 점 오 정도 나오고 높이는, 높이도 한 십 점 오 정도 나오는, 어, 그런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사십삼 번이요. 사십삼 번도 얘 한번 재볼까요? 얘도 십일 점 오가 나오네요. 십일 점 오 나오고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세 개 묶어서 다 팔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오천 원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 사십사 번이요. 아, 제가 아무래도 화분을 이렇게 만지면서 색감을 보면서 이제 보석까지 생각을 해서, 아, 묶어요. 색깔을 묶어요. 그래서, 아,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조화롭게 묶었다고 제 딴에는 생각하는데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네, 세 개 묶어서 요것도 팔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십오 번도 요거 장꽃대를 좀 묶어봤어요. 요건 잔잔한 무늬로 이렇게 또, 네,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아주 예쁘죠? 어, 요것도 세 개에서 빨간 색깔, 오, 어, 연두 색깔, 오렌지 색깔 이렇게 세 개 묶어서 요것도 팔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또 사십육 번이요. 사십육 번도 이런, 이런 색감 아주 예쁘죠? 색감 참 예쁩니다. 이렇게 촉촉한 게 예뻐요. 거기다가 이런 또 빨간 이런 무늬를 또 엮었고요. 이렇게 제가 묶었습니다. 여기다가 또 여기 아이보리 이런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해서 묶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사십칠 번 한번 볼게요. 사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사십칠 번은 또 이런 색감으로 묶었어요. 이렇게 이런 애들이 있고요. 또 이런 꽃무늬가 있고요. 아주 예쁘죠? 이런 예쁩니다. 그 다음에 또 빨간 색깔도 참 색감이 예뻐요. 꽃이, 꽃도 예쁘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키도 맞추고 조금, 아, 무늬도 좀 맞춰서 그렇게 엮어봤습니다. 세 개 묶어서 다 오천 원씩 할인해서 팔만 오천 원에 갈게요. 이번에는 개당 오만 원짜리입니다. 개당 오만 원씩이고요. 사이즈가 얘네들이 큼직해요. 좀요. 깊이도 깊고, 사이즈가 한 십삼 정도 나오는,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는 애라고 보시면 돼요. 십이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높이 한번 볼까요? 높이는 십삼 나오네. 얘는 좀 키가 좀 있, 있는 애죠? 십삼이고, 또 그 옆에는 얘도 한번 사이즈 한번 볼게요. 얘는 십삼이 넘는, 얘는 십삼 점 오 정도 나오는 애입니다. 십삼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십이 정도 나오는 애예요. 이렇게 개당 다 오만 원씩이고요. 이런 애들은 뭐 대품이나 창을 신기도 아주 좋은 그런 분이고, 이런 스타일은 또 입구가 이렇게 나팔같이 이렇게 위로 벌어졌어요. 벌어진 애고, 그래서 사이즈 좋습니다. 오십 번이요. 오십일 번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오십이 번도 이렇게 예쁘고요. 또 오십삼 번도 이렇게 예쁘고요. 네, 이건 오만 원짜리, 오만 원씩 나가는 이 읍내분은 제가 두 개를 하시면은 할인을 해서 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할인해서 두 개 하시면은 아, 십만 원이겠죠. 근데 두 개 하시면은, 두 개로 고르시면은 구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laughs> 조금이라도 할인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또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오늘은 또 끝으로 이렇게 또 이쁜 봄이라서 이제 새싹을 제가 들고 왔어요. 새싹 인형입니다. 소년소녀 새싹 인형이고요. 요거는 한 쌍에 만 팔천 원 나가겠습니다. 킵장이나 뭐 이런 데다가 베란다나 아무데나 세, 어, 다육이 속에 세워놓으면은 아주 예쁜 그런 <laughs> 피규어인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또 많은 애들 소개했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애들 있으시면은, 아, 번호 찜해서, 찜해서 문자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좋은 화분으로, 예쁜 화분으로 또 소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